사랑하는 경기고 총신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 한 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우리 모두가 큰 시련과 아픔을 겪으며 지나온 한 해였습니다. 이로 인해 또한 우리는 과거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변화 속에서 올 한 해를 지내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큰 아픔과 시련, 다양한 변화 속에서도 여전히 변함없으신 사랑으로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음에 먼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또한 이러한 어렵고 힘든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회원님들의 열정적인 참여로 총신회와 각기별 신회가 비대면 방식 등 여러 모양으로 모임을 이어올 수 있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이 선후배님들의 도움으로 총신회에서는 지난 가을 가을연합 축제를 대신해 뉴노멀의 시대 미션 디모데의 신앙과 삶이란 주제로 66회 방성기 목사님을 모시고 유튜브를 통해 2회에 걸쳐 강연회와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또한 후배 이어가기 사업 일환으로 재학생 사역에 대한 보고를 겸해서 92회 김대만 목사님과 76회 서현석 장로님의 대담을 유튜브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신우회 회원님들께서 그동안 많이 시청해 주시고 참여해 주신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옵기는 다가오는 새해에도 총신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 모든 신우회 회원님들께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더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 주춤했던 후배 이어가기 사역을 통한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해서 또한 각 신우회 간의 유대 강화를 통해 신우회 전통의 맥을 잘 이어가도록 하기 위해 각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코로나로 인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떨칠 수는 없지만 총신회 회원 모든 분들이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는 가운데 소망 넘치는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새해 신회원님들의 댁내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가득가득 넘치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